다쳤어. 왜 쟤한테 덤비는데 니? 방금 긁혔지 쟤한테. 쳐다보면 뭐 할 건데 지금. 도와달라고 쳐다보는 거야? 저 봐봐. 너 왜 쟤한테 그래? 너 쟤 못 이겨. <laughs> 쟤 TV 뒤에 숨어버렸다. 미미야, 너 쟤한테 못 이겨. 쟤 어디 갔어? 고양이는 막 날아다니는데? 미미야? 쟤 찾아봐. 쟤 어디 갔어? 이리 와봐. 다친 거 보자. 엄마한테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쟤! 쟤, 너 이리 와봐. 뭐 하는 거지? 누가 언니를 할퀴면 어떡해, 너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쟤? 누가 언니 할퀴래? 너 그러면 안 되지. 이리 와봐, 엄마한테. 엄마한테 오세요, 이리. 이리 오세요. 이리 와. 둘이서 뭐 한 거야, 지금? 이리 와. 이리 와. 엄마 피곤해. 엄마 일하고 왔잖아. 이리 와봐. 왜 그랬어, 언니한테? 언니, 너 손톱 날카로워서 안 돼. 엄마 계속 얘기하는데. 언니한테 이렇게 펀치 날렸어? 응? 보자. 미미 이리 와봐. 미미 이리 와봐. 뭐 잘했다고 궁디팡팡 해달라는 거야? 이리 와봐. 오라는데 가버리네, 저놈 새끼 저거. 넌 뭐 잘했다고 지금 궁디팡팡 해달라는 거야? 누가 언니를 뭐 그렇게 긁으래. 이놈 새끼들. 모르겠다.